안녕하십니까. 진주혁신포럼 대표 갈상돈입니다. 저희들이 이번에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진주 시민들과 소통하는 그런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진주를 어떻게 바꿔가야 될지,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꿔가야 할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논의하고 공감하는 그런 장을 만들고자 합니다. 저희들이 지난해 12월에 혁신포럼 창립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진주미래 100년을 열어갈 장도에 오른다. 우리의 삶과 도시를 혁신하고 천년고도의 영광을 재현하여 진주를 더불어 행복한 공동체로 탈바꿈시켜내기 위한 담대한 출발이다. 이웃 간의 정이 넘쳐나고 멀리 떠났던 가족과 친구, 내 아이들이 돌아오고 싶은 도시, 소소하지만 소중한 일상을 지켜줄 일터가 넘쳐나는 도시, 거리엔 활기가 넘치고 골목마다 관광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문화예술 천국의 도시, 진주대첩의 찬란하면서도 슬픈 역사가 깃든 진주성의 옛 숨결이 도시 곳곳에 살아 꿈틀거리는 역사문화의 도시, 진주혁신포럼이 일구고 꽃피워갈 우리 도시의 미래다. 행복은 거창한 어떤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안다. 그저 내 가족, 친구, 이웃과 함께하는 평범한 일상을 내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 지켜주기만 하면 그만이다. 나의 행복에서 끝나지 않고 우리 곁의 이웃들까지도 내가 행복을 바라는 만큼 그들을 행복하게 해주기만 하면 그만이다. 그것이 정치가 해야 할 일일 터이다. 진주혁신포럼은 열정적으로 삶을 살아가려는 이들이 뜨거운 가슴으로 함께 모여 나를 바꾸고 도시를 혁신하여 우리가 살고 싶은 공동체를 만들고자 하는 열린 광장이다. 한라에서 백두까지 우리의 함성이 울려 퍼지는 그날까지 우리의 삶이 다하고 우리 후손의 후손이 뒤를 잇는 한 우리의 담대한 여정은 멈추지 않을 것이다. 완전히 새로운 진주, 과거와 미래가 함께 숨쉬는 진정한 시민의 도시, 전인일각의 발걸음을 엄숙히 내딛는다. 이런 내용입니다.
앞으로 진주혁신포럼은 방금 말씀드린 이런 창립선언문에 담긴 그런 내용들을 하나하나 논의하고 또 실천해가는 그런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공동체가 되겠습니다. 어제 진주민속문화연구소를 창립했습니다. 제가 거기에서 저희 진주혁신포럼이 추진하고자 하는 그런 혁신의 의미를 세 가지로 얘기했습니다. 하나는 옛것을 그대로 보존하는 것입니다. 현대화된 시대에 옛것을 보존하는 것도 저는 혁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혁신은 옛것에다가 새 것을 보태는 그런 혁신입니다. 세 번째 혁신은 새 것에다가 옛것을 입히는 혁신입니다. 그런 세 가지 혁신을 통해서 우리 진주가 문화예술관광 천국의 도시로 만들어가는 그런 일들을 저희 진주혁신포럼이 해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앞으로 우리 진주시가 맞닥뜨려 있는 여러 가지 현안들을 패널들과 함께 풀어가는 그런 자리를 갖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로 다음 주에는 삼성교통 파업과 관련한 그런 논의를 해보고자 합니다. 삼성교통 관계자들 모시고 또 시민 여러분들도 모시고 해서 삼성교통 파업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할지 그 방법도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진주혁신포럼이 만들어가는 유튜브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십시오. 진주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